게 좋은 거거든?
이거 여기 안쪽을 봐야 되는 거야?
이런 거 아니야. 이렇게 오므려진 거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봐서 요건 약간 있잖아.
오므려진 거.
어? 가볍잖아. 그러면 속이 덜 찬 거야.
속이 꽉 찬 거에 무거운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를 잘 골라가지고 저런 것들 저런 것들 괜찮은 것 같아. 야, 저거 괜찮네. 저거.
저거?
응. 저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이거?
어.
아. 이렇게 보라는 거지, 이렇게.
어.
이렇게 무거운데?
단단해?
묵직한데?
단단해?
단단한데?
묵직해? 어, 그럼 괜찮은 거야. 찍어놔, 찍어놔.
하나, 둘, 하나, 둘.
어, 찍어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고, 이쪽에 한번 보자. 이쪽, 아우.
조심해, 조심해.
어우, 어우.
괜찮아?
아이고, 허리야. 어? 이제 나이가 들었나 봐.
허리를 적당히 숙이고 웬만한 건 날 시켜, 날.
아니, 조금만 움직이. 아니, 엄마가 한번 봐야지.
야, 친절해 아주 아들이.
아우, 아우, 아우.
아이고.
아, 제가 무릎이 좀 안 좋으니까 이렇게 쪼그려 앉지를 못해요.
아.
이제 엄마가 이런 나이가 됐네.
아, 아드님이 걱정되시겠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응. 칼 줘봐, 칼 좀.
조심해, 조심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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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계속 엄마 걱정이네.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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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우, 다리야.
아, 무리하지 마, 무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내가 할게.
또 일이 넘어와.
내가 할게, 내가.
아우, 다리야.
아,
야, 이거 있잖아.
이거,
배추 어떻게 하냐면, 이거 땡강 자르지 말고 밑둥이 있잖아, 밑둥이.
밑둥.
어, 밑둥이.
여기, 밑둥.
그렇지. 그런 다음에 이렇게 돌려.
어우.
응?
아, 뿌리가 나왔네요.
아이고.
예헤이! 이 밑둥을 잘라야지. <laughs> 뿌리까지 그거 하면 어떡해.
아, 이렇게.
어메, 아작을 냈네, 이놈의 새끼. 어? 아이고, 내가 못 산다, 못 산다.
이게 아니야.
배추 뿌리 처음 봤어요, 저는.
내가 야채랑 안 챙겨.
<laughs>
이렇게 잘랐어야지. 갖고 있어봐.
내가 칼질을 못 튀어.
아이고, 아이고, 이놈 때문에 허리가 더 아프네.
아, 이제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천천히.
감 잡은 거 맞아요?
엄마, 어차피 무릎 안 좋고 허리 아파서 엄마 도움 안 돼.
어. 어.
저기 가서 쉬고 계세요. 내가 할게.
계속 엄마 걱정하네요.
네가 잘해야 내가 잔소리를 안 하지.
아, 여기 앉아 계세요.
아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한 두어 포기 정도 뽑으면 되지.
아유, 너무 많이 안 뽑아.
오케이, 오케이. 아들만 믿어, 아들만.
아유, 아유, 아유.
무릎이 많이 안 좋으신 모양이에요.
아, 그렇구나.
한 2년 전부터 그러니까 이 무릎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자는 날이 사실은 더 많았어요. 이게 어떠한 표현을 못 하는 것 같아. 심지어는 재봉틀로 막 다리를 드르륵 드르륵 박는 느낌? 그러니까 이 무릎이 아프다 보니까 정말 심할 때는 이 사타구니부터 이 양쪽 다리가 이렇게 누워도 아파, 저렇게 누워도 아파. 이래서 잠 못 자는 날이 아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그거 그래, 그거 괜찮아 보인다.
저걸 잘한 거 맞아요, 지금? 잘못 자른 것 같은데.
뭔가 또 잘못된 것 같죠?
아이고, 내가 뭐야 너!
좀 날린 것 같은데?
<laughs> 배추를 그 밑둥을 다 잘라 놓으면 어떡해 이놈아.
아, 너무 많이 잘랐네요.
맛있으면 됐어.
어? 아이 맛있게는 생겼어.
같이 가자. 그렇지.
자, 이번에는
아,
어디 봐봐. 어유, 야 제일 잘했다.
그래, 저렇게 돼야지.
요렇게, 요렇게.
우리가 동그랗게 딱 있어야지요.
그러니까요.
나처럼.
오, 그거 괜찮네.